17년도 우승 멤버 타자들 대 24년도 우승을 도전하는 이 타자들, 과연 포지션별로 비교했을 때 어느 정도 차이가 있는지 저희 야구찜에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7년도에 실질적으로 이제 참가를 했던 우리 선수가 또 옆에 있기 때문에
그죠. 제가 메인이었죠. 2017년도 우승 메인이었죠.
그때 분위기를 일단 좀 설명을 좀 해주시죠.
이야, 그때 분위기 그냥 우당탕탕 하면 10점이었습니다. 그냥.
아, 타격이 굉장히 좋았죠.
네, 선발 투수가 뭐 9점을 주든 10점을 주든 그냥 우당탕탕 하면 10점이었어요.
방울 9점대만 나오면 승리 투수 만들어준다.
<laughs> 네네네네.
무조건.
네네네.
아, 정말 매서웠었습니다. 그때는 뭐 경기장 가면은 아직도 기억나요. 그 SSG 그 인천 경기장 갔는데 그냥 막 두드려 패더라고요, 막.
아니, 그때 당시를 좀 회상을 해보면 그랬던 것 같아요. 이 야구가 흐름 게임이잖아요. 분위기 게임이잖아요.
예.
분위기가 넘어가는데도 타자들이 멈추질 않았어요.
그쵸. 그만큼 아주 매서웠던 타격이었던데.
네. 점수가 10점 났는데도 더 내고.
그쵸, 그쵸.
네.
자, 그러면 포지션별로 해서 한번 비교를 한번 24년도 올해 과연 우승이 충분할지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먼저 1루수 비교입니다. 1루수 17년도 누구였죠?
아, 우리는 그때 당시에 캡틴이죠.
예.
김주찬 지금 현 저 코치님.
아, 정말 그 베이스까지 빨리 도는,
아니, 김주찬인데 뭐 할 말 있습니까? 김주찬인데.
아니, 어디 이기자는 경기가 아니라, 예, 24년도가 어차피 우승해야죠.
<laughs>
예, 똑같은 생각이죠.
맞다, 맞다, 맞다. 예, 맞아.
예, 그거죠. 예.
갑자기 건방져졌어요.
싸우자는 게 아닙니다.
예.
예.
어.
저희 24년도 이제 한국 시리즈 가면 아무래도 이제 1루 가능성이 가장 높은 건 이우성 선수로. 예, 그래서 이우성 선수를 한번 꼽아봤습니다.
아하, 그쵸. 이우성 선수. 어허.
일단 이우성 선수와 김주찬 선수의 이제 전체적인 기록을 좀 비교하자면, 이제 타율.
네.
저희 이우성 선수가 지금 현재 3할 6리를 치고 있습니다.
잘 치고 있네요.
예, 김주찬 선수가
김주찬 선수는 그때 당시에 3할 9리에서 끝났어요.
거의 차이가 없네요.
네네네네네.
예, 거의 차이가 없고, 이제 이우성 선수라 하면은 그래도 차이가 없는데 홈런이 8개.
홈런이 8개.
예.
김주찬 선수는 그냥 두 자릿수예요.
몇 개예요?
12개.
아,
제일 못 쳤을 때예요. 그리고.
별 차이 없네요.
아니, 2017년도가 김주찬 코치님의 그 커리어상 제일 미약했을 때가 12개예요.
그러니까 12개잖아요.
네.
상관이 없습니다. 그 전에 잘 치고 못 치고 상관없어요. 17년도 우승했을 때 몇 개를 쳤냐가 중요한 거죠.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지금 이 선수를 비교하자는 게 아니라 그 해 이제 어느 정도 해야 우승으로 가는지.
네네. 아, 네, 알겠습니다. 아하, 네, 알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12개, 8개 뭐 비슷합니다. 타점도 47타점이고, 김주찬 선수 타점이
네네. 아, 훨씬 많죠. 거기까지 제가 얘기 안 하겠습니다. 훨씬 많죠.
그러니까 몇 개인지 그냥 얘기하시면 돼요. 몇 개인데요?
한 2배는 될 거예요.
2배?
네.
타점 조사 안 해봤군요. 아, 알겠습니다. 예. 자, 여러분, 그 수치적으로 봤을 때 이우성 선수가 큰 차이는 없어요. 예, 3할 6리, 3할 9리, 아, 3리 정도 차이 난데, 아, 그러면 뭐 1루에서는 어느 정도 차이가 좀 없다.
네, 없습니다. 비등비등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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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잘해주고 있죠, 이우성 선수도.
비등비등하다. 예.
예.
그 당시 김주찬 선수는 보통 몇 번 타순이었죠?
2번 타순에 많이 고정이 됐던 것 같아요. 예.
그럼 뭐 비슷하네요.
네네.
이우성 선수는,
근데 그 승리 기여도가 사실은 다를 거예요. 이우성 선수도 빠르지만 김주찬 선수는 빠른, 예, 도루도 있고 그 주루하는 능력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그리고 이제 수비 부분에서도 김주찬 선수는 외야를 보지 않았습니까?
네. 아, 외야에서 1루로 이제 전향을 한 케이스였는데 수비를 굉장히 잘했습니다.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맞습니다.
맞아요.
아, 약간 1루는 조금, 그러면 전체적으로 봤을 때 팀의 기여도나 승리 기여도를 봤을 때는 조금은 이제 24년도가 살짝 밀릴 수 있다.
아, 늘릴 수 없다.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예, 약간 24년도 조금 아쉬운 상태에서 2루수로 갑니다.
예, 괜찮습니다. 예. 네네.
2루수.
네네.
현재 이제 24년도에는 김선빈 선수죠.
네. 김선빈 선수, 지금 현재 김선빈 선수인데, 그때 당시에는 안치홍 선수였어요.
아, 2루 안치홍 선수.
도루하고, 안타 치고, 예.
예, 안타 치고 도루하고.
안타 치고, 도루하고.
예, 도루하고 안타를 칠 수가 없어요. 예, 안타를 쳐야 도루를 하니까요.
맞네. 안타 치고 도루를 하네요.
예, 예.
맞네. 예.
김선빈 선수가 3할 2푼 2리.
안치홍 선수는 일단 150개 넘게 안타를 친 선수예요. 그래서 타율을 보시면 그때 당시 3할 1푼 6리로 제가 확인을 했거든요.
예. 예.
네.
안타 개수로는 비교하기 좀 애매한 게 아직 게임 수가 24년도께 남아있는 상태라서, 그래서 안타 개수로는 아직 비교하기는 좀 그렇고 타율로 좀 비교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남아있죠. 남아있죠. 네네. 아, 타율.
예. 타율로 비교했을 때 김선빈 선수가 3할 1푼 2리, 그리고 안치홍 선수가, 아, 여기서도 이제 4리밖에 차이 안 나네요.
네. 네. 3할 1푼 6리. 아, 근데 안치홍 선수는 홈런이 몇 개인 줄 아세요?
예. 몇 개인데요?
21개.
아, 그때 당시에 좀 처졌군요.
치면 넘어갔어요.
예, 예.
네.
근데 김선빈 선수는 원래 기대했던 홈런 개수가 있는데 그에 넘기는 8개를 기록하고 있어요.
네. 많이 쳤네.
원래 한 3개 치는데 <laughs> 8개면 굉장히 커리어 하이예요.
네, 3개 쳤어요. 오, 커리어하이네요.
예, 예. 그리고 김선빈 선수는 수비나 뭐 이제 캡틴으로서의 뭐 이런 여러 가지 팀에 대한 기여도가 좀 있죠.
네네.
그래도 김선빈 선수가. 예.
맞습니다. 근데 이 두 선수를 비교하는 것 자체가 사실 무의미해요. 왜냐면 둘이 키스톤 콤비였잖아요.
맞아요.
그죠?
예, 맞습니다. 그래도 전체적으로 봤을 때 아직까지는 그래도 조금 약간 좀 아쉽네.
저는, 애매모호할 수 있는데, 제 기억이 맞다면 2017년도에 안치홍 선수가 중요한 게임에 좀 실책을 한 부분이 있었어요.
예.
네.
비슷하네요.
네네네.
김선빈 선수 시즌 초반에 글러브에서 공이 많이 튀어나왔거든요.
김선빈 선수. 네, 그렇죠. 예, 글러브 공이, 예, 많이 뚫렸죠.
하지만 화순짱 출신답게 바로 멘탈 잡고 지금 요즘 뭐 아주 불방망입니다.
네. 네.
예, 역시 뭐 화순 주먹입니다. 예.
자, 그럼 우리 3루수 한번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3루수.
3루수에는 이제 기아 타이거즈 이제 3년차의 김도영 선수가 3할 4푼 7리를 치고 있습니다.
아, 김도영. 와우, 김도영 선수가 지금, 그죠.
네.
와, 맞아. 3할 4푼 넘는다니까, 김도영 선수는. 근데 2017년도 3루수 아시죠?
네네, 그치, 넘을 수 있죠.
이범호 감독님.
아, 지금 17년도에 이제 선수였는데 이제 감독으로 이제 전향을 한, 예.
퍼포머. 네네네네네.
그때 타율이 어떻게 되시죠?
그때 타율이 2할 7푼대였어요. 근데 홈런이 25개.
아니, 여기
적절하게 조절을 했는데도 25개였어요.
지금 현재 35개예요. 25개가 뭐.
잠깐만. 제가 잘못 얘기를 했네요.
차이가 왜 홈런으로 가요?
통산으로 갈까요?
아니, 그 한 시즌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아, 네네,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아니, 근데 여기가 대단하다가 아니라 지금 다시 한번 얘기하는데 24년도에 우승할 수 있는지에 대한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네네네. 네네.
그러니까
자꾸 제가 현장을 가니까 지금 그때 기억이 떠올라서.
예, 지금 24년도 이 선수들이 어느 정도 우승했을 때하고 차이가 있냐를 우리가 한번 찾는 겁니다.
네네네.
아시겠죠?
네네네네.
예. 이범호 선수는 그때 당시에 이제 해결사 본능이었었고, 예, 만루포의 이제 기록을 가지고 있을 정도로, 예, 만루면은,
아, 그쵸. 아, 기록의 사나이고 만루의 사나이고 중요한 순간에 제가 저번에도 저 리뷰를 했지만 이범호 감독님은 주자가 없으면 안타를 안 깠어요, 일부러.
예. 예. 아, 그쵸, 그쵸. 그 정도로 해결사 능력이 충분히 있었고, 3루에서도 이제 이범호 선수 특유의 손목 송구.
예, 예, 네, 플러스 능력이 있었죠. 아, 그쵸. 그 스냅 딱 예.
예. 예, 그래서 수비에서도 강점이 있었고, 하지만 젊은 피 김도영 선수가 역시 3루 쪽에서만큼은 올해 뭐 특출나다 못해 역대급적인 활약을 보이면서, 예, 대한민국 모든 프로야구 KBO의 전체 기록을 갈아치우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 근데, 오케이. 야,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아, KBO 야구 핵이죠, 핵. 핵.
나는 이 영상 찍고 조만간에 40, 40 찍을까봐 지금 걱정돼요.
아, 우리 벌써 찍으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미리 찍어도 될 정도로, 굉장히 지금 이제 5개밖에 안 남아가지고, 예, 하루빨리 이제 빨리 기록이 경신했으면 좋겠네요.
예, 미리 찍어 놓으시죠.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3루, 이범호 대 김도영. 야, 흥미진진하네요. 전체적인 내야의 이제 느낌을 봤을 때 이제 마지막 내야의 사령관이라고 하죠.
아, 유격수.
유격수.
SS.
예, 유격수 부분은 어떤지.
저희 17년도에는 김선빈 선수가 유격수로 출전을, 그렇죠.
아, 지금이 이제 2루수죠.
지금은 2루수로 전향을 했지만, 그때 당시에는 유격수였어요.
예.
타율이 어마무시합니다.
네. 네.
4할에 가까운 3할 7푼.
아, 3할 7푼대를 쳐주면서, 그때,
100번 나가면 안타가 37개인 거예요.
그 당시 김선빈 선수가 이제 최초로 강한 9번, 강구를 만들었어요.
아, 그쵸. 예, 강구.
예.
예.
그 전에 강한 2번을 선호하는 이제 이런 라인업이었는데, 9번이 강해지면서 굉장히 전체적인 타순이 무서워졌던.
그쵸, 예. 아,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진짜 되게, 되게 고생 많았다. 김선빈 선수가 안타가 176개예요.
예.
엄청 출루도 많이 하고 또 김성빈 선수가 또 이게 또 발이 또 좋잖아요.
예. 잔발이 빠르죠. 예.
예, 재간동이잖아요.
예.
근데 그 상황에서 수비도 깔끔하게 엄청 잘해줬어요.
지금 우리 박찬호 선수가 수비 쪽에는 사실 올해 박찬호 선수는 나는 지금 현재 타율은 3할 3리인데 골든글러브에 가장 유력하지 않나.
네. 아, 그쵸.
예. 지금 박찬호 선수를 이길 수 있는 유격수가 없어요.
프리미엄에 붙을 거고 대처할 수 있는 없네, 선수가.
없어요. 예, 박찬호 선수가 골든글러브에 가장 유력하고, 그리고 지금 현재 내야수만 지금 4명을 이야기했는데 3할 이하가 한 명도 없습니다.
예. 아, 예, 골든글러브 축하합니다, 박찬호 선수. 네네. 아하.
모든 타자가 3할 이상을 치면서 전체적으로 타격감이 굉장히 좀 좋지 않나, 균등하게 좀 분배되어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24년도 내야는 강하다.
강하다.
예, 누구 하나 피해갈 수 없는 그런 강함의 타격들을 가지고 있다.
인정합니다. 맞아요. 2024년도도 2017년도에 버금가게 되게 수비나 사실 김도영 선수가 실제 1위를 하고 있지만 짜임새가 활발하게 유격수 박찬호 선수가 움직여주고 있고 김선빈 선수, 베테랑 선수가 2루에서 뒷받침하고 있고 정우성 선수가 또 수비에 또 눈을 떴어요.
네. 아, 그쵸, 그쵸, 그쵸.
네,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조금 아쉬운 점이 현재 대한민국 이제 kbo 역대 기록 중에 보면 한 시즌 최다 실책 기록을 한화가 가지고 있습니다. 한화 바로 밑에 지금 현재 기아입니다. 근데 몇 개 차이 안 나요.
몇 개 차이 안 나요?
근데 게임이 기아가 남아버렸어요. 그래서
하는 김에 그냥 1위 또 하시죠, 그냥.
사실상 1위라고 생각하셔도 어쩔 수 없을 정도로, 예, 올해 조금 실책이 많다.
네, 아, 네네. 아, 실책 1위 축하합니다.
이게 조금, 예, 아쉬운 점이다.
다 1위네.
이렇게 좀 이야기를 드리고 싶네요.
다 1위야, 다 1위.
예, 예. 아, 좀 아쉬워요. 예. 센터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중견수.
기억나세요?
아, 버나디나.
로저 버나디나.
아, 버나디나는 근데 진짜 재계약 안 할 때 조금 아쉽지 않았어요?
네네. 많이 하셨죠.
잘했어. 진짜 버나디나 진짜 잘했어요.
네. 아니,
풍선껌.
필 선수를 사실 많이 기억하고 계실 텐데, 필 선수의 버금가게 버나디나 선수도 굉장히 핫한, 예, 사랑 많이 받고 핫한 선수였어요.
아, 그렇죠. 사랑을 많이 받았죠. 예. 아, 맞습니다. 아, 버나디나에 이어서 이제 저희 쪽에는 이제 소크라테스.
누구요? 아, 소크라테스.
예, 소크라테스가 센터를 보고 있죠.
네네.
타율 쪽으로 봤을 때 소크라테스는 사실 지금 현재는 3할 7이지만 사실상 3할 5리라고 봐도 돼요.
네네.
너무 4월 달까지, 5월 달까지 버렸어요, 시즌을 그냥.
시즌 늦게 시작했나요?
예, 그거 다 메꾸느라 지금 좀 늦었는데, 요새는 뭐 역대급 지금 커리어 하이라고 봐도 무방비할 정도로.
아. 기억하세요? 제가 소크라테스 선수가 3할을 무조건 친다고, 에버가 3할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쵸. 예, 무조건 3할로 적은 거죠.
그죠? 정확합니다. 나와 있어요.
예, 예, 그렇죠.
근데 17년도 버나디나 선수는 이 어깨랑 이 발이 진짜 깡패였어요.
예. 아, 그치, 그치, 그치. 아, 기억나요.
그쵸? 아니, 안타 치고 2루가 있어요.
예. 아, 그리고 내 기억에 발이 확실히 버나디나나 소크라테스나 같은 이제 흑인 선수들인데 이 발이 엄청 버나디나 길었던 걸로 기억나요.
예. 이 컴퍼스 자체가 엄청 크고, 진짜 딱 육안상 보면 한 8발 정도면은 베이스를 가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근데 대신 소크라테스는 엉덩이가 허리에 붙어 있습니다.
네. 아, 맞아. 근데 소크라테스 선수도 굉장히 빠릅니다. 그리고 굉장히 열심히 뛰어요. 네.
아, 모자 이거 트레이드 마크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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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소크라테스도 열심히 뛰죠.
그러니까 소크라테스 선수가 굉장히 생각보다 빠르고 열심히 뛰어요.
예.
예, 예.
아, 그쵸, 그쵸. 예, 자, 그리고 외야 수비도 곧잘 합니다.
그리고 어깨도 좋고. 예, 예, 수비 잘합니다. 예, 예.
예. 이건 소크라테스가 실제 나이가 몇 살이에요?
저보다 동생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 너무 당연한 이야기를.
예, 그럼 30,
<laughs> 본인 나이가 지금 몇 살, 41 아니에요?
예? 네네네.
그럼 말해겠죠.
<laughs>
위에면 이상하잖아요.
제가 알기로 30 초반으로 알고 있어요.
아, 그쵸. 예, 자녀도 있죠. 예, 딸 키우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네네네네.
예. 그러면 뭐, 용병에선 사실 어디가 위다라고 할 수 없다.
근데 사실 17년도 용병 그 버나디나 선수가 사실 위죠. 지금까지 봤을 때. 근데 기회는 남았습니다. 소크라테스 선수가 큰 게임에 코리안 시리즈에 가서 버나디나 선수가 코리안 시리즈, 버나디나 선수는 타율이 3할 2푼대였을 거예요.
예. 버나디나는 타율이 어떻게 됐어요? 예, 3할 2푼인데 소크라테스가 3할 7리거든요?
예. 예.
그럼 별 차이 없습니다, 사실.
근데 버나디나 선수가 코리안 시리즈 때 굉장히 잘해줬어요. MVP급 활약을 해줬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 그런 기회가 남았다.
소크라테스도 가면 잘하겠죠. 예, 예.
예.
그러니까 현재까지 비교했을 때 역시 용병도 큰 차이가 없다.
네, 없다. 예. 충분히 가능하다.
아, 그렇죠. 예, 예.
예.
그럼 우익수로 한번 가볼까요?
우익수.
예. 우익수 나성범, 나스타죠.
나성범 선수 대 우리는 이명기 선수.
아, 약간 여기서는 조금
왜요?
그래도 거포형의 나성범 선수가 좀 낫지 않나.
아, 저 2024년도 성적이 어떻게 되죠? 나스타 선수가?
이제 3할에 조금 못 미칩니다. 2할 9푼 8리인데 대신 그 홈런이 17개가 있고요. 예, 좀 많이 돌아왔다.
17개.
부상 때문에 사실 힘들었어요. 예, 아시다시피 부상 이제 햄스트링도 왔었고 뭐 여러 가지 부상을 통해서 예, 시즌 초반을 좀 헌납하고 나서 그리고 이제 타격감 그 ABS 존이라고 하죠.
아, 부상이 있었구나. 네. 아, 네네네.
그 얼탱이 없는 그
네.
꼬다리에 스윙 계속 걸리면서 허우적허우적 되다가 그래도 역시 3할에 온다. 역시 3할로 왔습니다.
그래요. 3할 타자예요.
예, 100안타도 넘겼고 시즌.
네, 네네네.
예.
맞습니다. 자, 이명기 선수는 3할 3푼 1리의 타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야, 잘 쳤다.
그리고 안타가 150개가 넘어요.
아니, 이명기가 잘했네.
아니, 이명기 선수 없었으면 사실 테이블 세터 자리가 사실 힘들었을 수도 있어요.
그래, 17년도 이거 딱 비교해보니까 확실한 차이는 이명기 쪽에서 나네요.
네. 수비 잘하지, 발 빠르지, 컨택 능력 좋지.
예. 그럼요, 예. 맞네.
네.
야, 이명기 선수. 이명기 선수 실제로 저는 만나봤었거든요.
아, 네네.
저기 인천 경기 끝나고 SK 선수 시절에 거기 고깃집 있습니다.
네네.
그 특수고깃집, 거기가 특수고기인가?
특수?
아, 뭐였지? 갈비살인가? 목살인가? 뭐.
그 하얀 갈비, 그거, 예.
예, 그 하얀 갈비. 그거. 거기 고깃집이 엄청 유명하다 해갖고.
그거 우리 리뷰 한번 했었잖아요, 거기.
예, 게임 끝나고 갔는데 거기 뒤테이블에 있었어요.
예. 아, 그래, 맞아.
그 사인 받았어요.
아, 그래요?
예, 매직 사와가지고. 예, 즉흥에서 받았죠, 또. 예. 아, 전체적으로 보면 그러면, 야, 여기 우익수에서 이명기 선수의 활약이 컸네.
이명기 선수는, 예, 확실합니다. 그건 확실합니다. 예.
아, 그럼 확실히 컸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럼 좌익수는 누구였어요?
좌익수는 베테랑이죠.
누군데?
최형우 선수.
딱 두 명.
100억 사나이.
아, 그러면 전체 타순을 봤을 때 세 명이 지금 뛰고 있네.
아, 그쵸.
예, 지금 세 명이 김선빈, 최형우, 한 명 누구죠?
김선빈, 예. 그쵸.
김선빈, 최형우. 여보세요? 전화가 안 되는데요? 여보세요? 두 명인가요? 이범호.
<laughs> 아, 네네, 맞네요.
맞잖아요. 세 명 뛰고 있네요. 세 명 뛰고 있었네.
예.
예, 나도 왜 둘밖에 없지 생각했는데 맞네요.
<laughs>
이범호 선수가 감독으로 호칭만 바뀌었지 같이 뛰고 있는 건 맞잖아요.
예. 아, 그렇게 따지면 2017년도에 잠깐 백업으로 넘어가자면, 최원준 선수도 있었어요.
예. 아, 최원준 선수가, 아, 그치.
네.
신인 때.
네네네네.
그러네. 그 신인이었던 최원준 선수가 지금 좌익수를 봅니다.
그렇지. 아, 좌익수로 넘어가나요, 바로?
예. 맞죠? 지금 좌익수 최형우 선수였으니까.
그렇죠. 최형우 선수 대, 최원준 선수.
최형우 선수는 어땠나요, 성적이?
어마무시했죠.
네.
에버 자체가 3할 4푼입니다.
이야.
3할 4푼 1리. 안타 176.
와.
근데, 아, 이거는 홈런이 좀 작았어요. 한 30개 정도 예상을 했었는데, 26개?
야, 근데 진짜 외야에서의 딱 차이가 나버리네.
예.
내야는 사실 별 차이가 없거든요, 제가 봤을 때.
예.
오히려 조금 앞선다는 생각이 들 정도인데, 외야에서의 와, 타율 자체에서 확 차이가 나버리네.
예. 확 차이나죠.
최원준 선수가 아직 3할을 못 치고 있습니다.
아, 지금
2할 9푼 4리인데, 아, 그래도 많이 올라온 상태거든요, 페이스는.
2할 9푼 4리. 맞아요. 최근에 뭐, 4안타 경기도 있었고, 예.
와, 근데 와.
페이스가 저는 3할을 찍을 것 같아요. 최원준 선수가.
예, 센터 빼고 좌우에서 확실히 차이가 나네.
예. 아.
예.
근데, 더 좋은 거는 사실은 최형우 2017년도 좌익수 최형우 선수보다 지금 2024년도 최원준 선수의 수비나 주루나 어깨 능력이나 이런 거 봤을 때는 사실은 뭐 비등비등하다고 저는 봐요. 예.
그래서 저는 지명타자에 최형우 선수가 들어있어요.
아, 2024년도는 최형우 선수.
예, 2000 지타에.
저희는 기억하실 거예요.
지타 누군가요?
나비야.
나비 선수.
09년, 나비는 09년 나비 아닙니까?
아, 09년, 09 나비부터 해가지고 2017년도 나비까지.
17 나비보다는 09 나비죠. 그때 나비 성적이 어땠나요?
홈런이 27개.
와, 이게 무섭다, 진짜.
네.
와, 아니, 17, 아, 라인업 자체에서, 와,
3할을 넘겼고요. 네. 제가 빨리 말씀드릴게요. 그때 당시에 3할 타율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라인업 9명 중에 7명이었어요.
9명 중 7명.
네. 사실 이범호 감독님도 사실 마음만 먹었으면 3할을 치는 타자인데, 네, 일부러 안 치셨고.
와, 와, 이거 뭐 2명 빼고, 여기는 4명 빼고.
아니요, 2명 빼고. 4명 빼고.
예, 근데 2할 9푼 대가 이제 저희는 3명 정도 붙어 있으니까.
아, 그쵸. 예, 예. 3할 7것 같습니다.
예, 3할 다, 근데 3할 여기는 3할을 친다고 해서 3할 뭐, 지금 24년도는 3할 1푼 대, 뭐 3할 6리, 3할 3리, 3할 7리 이런데 3할 3푼, 3할 4푼 이래버리니까.
4푼, 3할 7푼 막 이렇게.
아, 그러니까 이게 확 올라가 버리네. 아, 외야 쪽에서 진짜 셌네. 지타는 누가 있었죠? 아, 지명타자가 이제 나지완 선수.
지명타자가 나지완 선수. 예.
야, 봐봐. 지타도, 아, 최형우 선수가 뭐, 물론 굉장히 잘해주고 있어요. 지명타자로. 2할 8푼 4리에 21개 홈런 치고 있고 100타점을 넘겼는데, 아, 그래도, 아, 나지완이.
중요한 건 뭔지 아세요?
뭔데요?
2017년도에 백업 선수가,
서동욱 선수가 백업이었다.
네, 서동욱 선수가 그때 당시에 뭐 2루, 3루, 1루 뭐 외야 다 가리지 않고 타율이 한 3할 9푼 정도였을 거예요.
예. 타율이 어떻게 됐죠?
3할 9푼 1인가?
어떻게, 다 합쳐서요?
네.
아니, 한 평균.
2할 8푼 1이었을 거예요. 아마.
2할 8푼.
예, 2017년도는.
아, 근데 백업이 2할 8푼 치기 힘들어요.
예.
왜 그러냐면, 이게 계속 타석에 쓰는 게 아니기 때문에.
맞아요.
그렇잖아요.
그리고 뭐 타석수가 좀 적었고, 근데 저는 그때 당시에 굉장히 열심히 저 헌신을 잘 했다고 봐요.
예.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기아 팬분들이 서동욱 선수를 좋아하는 거예요.
아, 맞습니다.
예, 묵묵히 자기 자리에서 항상 최선을 다하는 모습들.
네네.
약간 24년도로 따지면 어떤 선수가 있죠? 묵묵히 최선을 다하고 있는.
지금 이창진 선수, 김호령 선수, 변우혁 선수, 홍종표 선수,
아, 그렇죠. 약간 그런 느낌이네요. 이창진.
이창진?
예, 이창진 느낌이에요. 예, 이창진 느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이창진 느낌. 아무래도 그래도 좀 타석에 나오고 했으니까.
제가 이제 투수로 넘어갈게요.
예, 투수는 다음 주에.
<laughs> 아, 투수는 다음 주에?
예, 투수는 다음 주가 아니라 조만간 또 다시. 예, 타격만 오늘은. 예.
오케이, 오케이.
자, 전체적으로 비교했을 때 24년도, 17년도 어떤 느낌이에요?
야, 이거 모르겠다. 사실 어디가 우위라고 생각하지 않은데 분위기 자체는 2017년도가 조금 더 좋았을 수도 있는데 상황 자체는 2024년도가 더 좋아요.
전체적으로 저는 24년도를 보면 좀 영해졌다.
영해졌다.
감독도 영해지고 선수들도 영해지고 다 영해졌다.
아, 그쵸, 그쵸.
네.
아, 그런 느낌이에요. 2017년도는 어떻게든 우승을 해야 된다라는 그 으쌰으쌰 느낌이었다면, 이 24년도 느낌은 뭐냐면, 그 왕조를 이루는 예전에 SK나 두산 베어스, 삼성 같은 그런 왕조를 이제 시작하는 이 라인업인 것 같아요.
네. 그래. 그치. 24가 지금 완벽한 게 아니라 25, 26을 향해서 달려가는, 예, 그 멤버들이다.
그렇지, 그렇지. 예, 맞습니다. 예. 네, 네.
사실 뭐 최형우 선수나 뭐 김선빈 선수 이런 노장들 빼고는 전체적인 연령이 굉장히 어립니다.
아, 맞아요. 평균 연령 자체가 좀 낮아졌어요.
예. 예, 그러다 보니까 향후 5년 정도는 끌고 갈 수 있지 않나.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다 보니까 24년도는 약간 지금 17보다는 타선이 좀 약간 가벼운 느낌이 있지만 더욱 단단해질 확률이 높고 만들어가는 과정이다.
아, 그렇죠. 결국에는 이 친구들이 2024년 이 라인업 이 친구들이 젊어졌잖아요.
네.
이 친구들이 다 끌고 갈 거예요.
네.
적어도 5년, 7년을 끌고 갈 거예요.
아, 그럼 올해 우승하면은 한 3년간 무서운 기아가 되겠네요.
아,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앞으로 한 5년간은 적어도 한 3번에서 5번 정도는 우승하지 않을까.
그런 날이 진짜 왔으면 좋겠네요. 예. 자, 오늘 17년도 타순 대 24년도 타순을 한번 비교해 봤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는 이 17년도에 이 강력한 이 타선을 24년도 타선이 이기려면 어느 선수가 앞장서서 더 잘해야 될지 한번 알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어느 선수가 잘해야 될까요?
나와 있죠, 사실.
예, 어디가 나와 있네?
이우성 선수 1번, 테이블 세터 선수.
아, 1루, 1루, 예.
예. 그 다음에 김선빈 선수, 최형우 선수, 나성범 선수, 이런 중심 타선에 있는 베테랑 선수들은 자기 제 몫을 다 해줄 겁니다. 왜냐면 그만큼 경험이 많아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용병.
네.
소크라테스 선수가 사실은 이 단기전에서 얼마만큼 활약을 해주느냐. 네, 이게 조금 관건인 것 같아요.
그래. 맞아요. 결국 단기전에서는 미친놈이 하나 나온다고, 예.
미친 사람 나와야 돼요.
미친놈이 하나 나온다고 하는데, 누가 미칠까?
네, 네, 맞습니다.
요거를 또 기대하면서 또 봐주시면 좋겠네요.
저는 이우성 선수가 적어도 한 게임은 미친다라고 봅니다.
정우성 선수요?
네, 아, 정우성 선수. 네.
네, 정우성으로 돌아왔으면 좋겠네요. 알겠습니다. 아, 24년도 어제 몇 게임 남지 않았습니다. 좀 더 성적을 더 올려서 마무리 잘하고 부상 없이 끝까지 잘 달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깊이 있는 야구 이야기가 필요할 때 저희와 함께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야구 찜.
찜!